어,
어, 그치, 그치. 아, 그, 그 평면 되네, 아까, 그치?
어, Hi.
어, 그래요.
이거 보여줘야지.
어.
오랜만에 갑니다.
너 일본 처음 가는 거야?
남자랑은 처음이야. 넌 아니잖아.
기억이 잘 안 나. 지우러 가야지, 지우러 가야지.
오사카에 갑니다. 이따 만나요. 아, 여기는 도톤보리의 어느 <laughs> 술집입니다. 짠. 지금 지쳤어요.
쉽지 않다. 쉽지 않다.
<laughs> 사람, 사람에 치였어.
저 카스가 더 괜찮은 것 같아.
사실은 저희가 원하던 메뉴는 아니었어요. 연말에는 오사카에 오지 마세요.
심지어 오기 전에 한번 싸웠잖아. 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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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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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는 거야?
아니, 호삐요, 호삐.
뽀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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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하는 거 아니야?
이게 이제 일본의 소맥 같은 거거든요.
어. 예.
근데 제가 이제 구독하고 있는 분 중에 룬룬스라고 계시는데 그분이 알려주셨어요.
룬룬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해봐, 어떤지.
아, 음, 소맥입니다.
소맥이야?
예. 왜 실망하셨어요?
아, 이게 무슨 그거 아니야? 그 우리 그, 그 탄산수 그 뭐야 우리나라 그 편의점 가면 있는 거.
아, 질, 뭐 토닉이요 그거?
아니 그 있잖아 그 녹, 녹색깔 병에 있는 거.
아, 트레비, 트레비.
그거 트레비 트레비 트레비깔인데 이거 하루 종일 먹을 수 있어.
세다. 아. <laughs>
감사하구만. 일본 택시에 탔습니다.
저희 어디 가고 있게요?
신기하군요. 지금은 장어덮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. 왜냐면
<laughs> 히츠마부시 민초에 가고 있습니다.
달달합니다.
도착해서 말씀드릴게요.
<laughs>
여긴 어딜까요?
예?
아, 여기는 이름이 뭐냐면 카민 커피입니다. 내부를 하나 보여드릴게요. 이름이 뭐였더라? 아, 모츠이코. 저희는 이제 나베를 시켰고요. 매운 게 너무 먹고 싶어서 매운맛으로 시켰습니다. 피곤하신가요? <laughs>
오, 이겨내야지.
이겨냅시다. 자, 짠, 짠 하자고요. 짠. 와, 저희께 나왔습니다. 이야.
하루밖에 안 돼서 별로 그냥 그런데요?
뭐가요?
김치 그저께 먹고 왔잖아.
근데 매운 거 먹고 싶다 했잖아요.
아, 보자고 어떻게 나오나 일단 봐야지.
먹어보겠습니다.
아, 저희가 어떻게 록, 찐 로컬 일본식 음식점을 있는데 친한 음식점을 찾은 거죠, 저희가. 사장님이 여기도 계세요. 메뉴판에 다 자기가 있으셔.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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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
여기서
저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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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
아. <laughs> 자, 메뉴가 나왔는데 지금 제 앞에 정국이가 있거든요.
이번에 입소한 정국입니다.
근데 정국이 노래가 나와요.
어떻게 아 어떻게 사장님이 알아보시고 유사 정국이거든요. 저 레디 아 맞죠 레디. 자, 저희가 완전 일본 로컬들만 오는 일본 술집에 와서
말이 안 통해요. 하! 아리가또 고자이마스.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요.
하고 있습니다. 예.
메뉴판도 없고요. 아, 있는데 못 읽, 못 읽어. 기다려봐.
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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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여줘봐.
못 읽어요, 못 읽어, 못.
애니 좋아하는 걸로 약간 뻐기는 약간 이런 바이브인 거지, 약간.
음. 제가 여기서 이제 고조 사토루 그리고 지금 저기 손톱에 가오나시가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걸로 친분을 쌓았고,
한국 사람 없는 나 이런 로컬들 오는 게 찐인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.
그쵸. 가슴이 떨리긴 하는데 지금 저희 이거 세 번째 먹습니다.
아, 그치, 그치. 그치, 그치, 그치.
이거 마, 이거는 약간 무 모시기?
뭐 무조림, 연근.
이거는 이제 연근인데 맛있어요?
아, 한번 즐겨보자고.
응, 오케이.
음, 화이팅!
아자아자. 네.
우리 사, 사, 사장님이랑. <laughs> 아, 아,
너무 좋습니다. <laughs> 여기는 오렌지 스트릿입니다. <laughs> 아, 이런 곳이고요. 아메리카무라로 돌아가서 커피를 한잔할 생각입니다. 뭐 하세요?
실화냐?
뭐가요?
리네 실화야? 좋은 사람 좋은 사람 만나서 약간 그 뭐랄까 홍대로 치면은 약간 이제 삼거리 포차 온 거지.
이거 이천 원 정도?
어, 이천 이천 원.
음, 이렇게 해가지고 한 사, 오천 원? 오, 육천 원? 육천 원 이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. 지금 소주를 먹고 있고 저희는 언더락으로밖에 못 먹습니다. 소다를 먹을 수 없기 때문에.
후레쉬 마렵습니다. 약간 지금 다 우리가 한국말 쓰니까 다 쳐다봐.
음.
아, 보라 보라 해.
음.
뭐 뭐 뭐 왜 끼고.
지금 세네요. 지금 담배 피시는데.
세자 오늘은 마지막 밤인데. 어? Thank you.
와, 맛있겠다. 다코야끼를 시켰어요.
저희는 약간 오늘 밖에서 뭐 어디 가가지고 기다릴 바에는 들어와서 먹자.
자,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
이따 할게만.
해요. 여기는 그 신사이바시 근처고 저희가 집 가다가 이제 좀 아쉬워가지고 지금 저희는 똠양꿍을 먹고 있습니다. 너무 맛있어요.
진짜 로컬.
맛있다.
사장님, 사장님도 보여주세요.
짜란짠. 삐.
어.
여기에 있고요. 여기는 길가입니다.
그치, 길가.
이름은 어 이겁니다. 타 어, 모르겠네. 이름 뭔지.
타이, 타이푸드.
제가 아까 화장실에 갔는데 노래를 부르고 계시더라고요. 저기 가라오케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노래도 자유롭게 부를 수 있는 분위기인 것 같으니까 한 번씩 꼭 추천드립니다.
그치.